지혜로운 아들은 아비의 훈계를 들으나 거만한 자는 꾸지람을 즐겨 듣지 아니하느니라. 사람은 입의 열매로 인하여 복록을 누리거니와 마음이 괴사한 자는 강포를 당하느니라. 입을 지키는 자는 자기의 생명을 보존하나 입술을 크게 벌리는 자에게는 멸망이 오느니라. 게으른 자는 마음으로 원하여도 얻지 못하나 부지런한 자의 마음은 풍족함을 얻느니라. 의인은 거짓말을 미워하나 악인은 행위가 흉악하여 부끄러운 데 이르느니라. 공의는 행실이 정직한 자를 보호하고 악은 죄인을 패망하게 하느니라. 스스로 부한 체하여도 아무것도 없는 자가 있고 스스로 가난한 체하여도 재물이 많은 자가 있느니라. 사람의 재물이 자기 생명의 속전일 수 있으나 가난한 자는 협박을 받을 일이 없느니라. 의인의 빛은 환하게 빛나고 악인의 등불은 꺼지느니라. 교만에서는 다툼만 일어날 뿐이라. 권면을 듣는 자는 지혜가 있느니라. 망령되이 얻은 재물은 줄어가고 손으로 모은 것은 늘어가느니라. 소망이 더디 이루어지면 그것이 마음을 상하게 하거니와 소원이 이루어지는 것은 곧 생명나무니라. 말씀을 멸시하는 자는 자기에게 패망을 이루고 계명을 두려워하는 자는 상을 받느니라. 지혜 있는 자의 교훈은 생명의 샘이니 사망의 그물에서 벗어나게 하느니라. 선한 지혜는 은혜를 베푸나 사악한 자의 길은 험하니라. 무릇 슬기로운 자는 지식으로 행하거니와 미련한 자는 자기의 미련한 것을 나타내느니라. 악한 사자는 재앙에 빠져도 충성된 사신은 양약이 되느니라. 훈계를 저버리는 자에게는 궁핍과 수욕이 이르거니와 경계를 받는 자는 존영을 받느니라. 소원을 성취하면 마음에 달아도 미련한 자는 악에서 떠나기를 싫어하느니라. 지혜로운 자와 동행하면 지혜를 얻고 미련한 자와 사귀면 해를 받느니라. 재앙은 죄인을 따르고 선한 보응은 의인에게 이르느니라. 선인은 그 산업을 자자 손손에게 끼쳐도 죄인의 재물은 의인을 위하여 쌓이느니라. 가난한 자는 밭을 경작함으로 양식이 많아지거니와 불의로 말미암아 가산을 탕진하는 자가 있느니라. 매를 아끼는 자는 그의 자식을 미워함이라. 자식을 사랑하는 자는 근실이 징계하느니라. 의인은 포식하여도 악인의 배는 주리느니라.
잠언 13장을 읽으십시오. 본 장은 의인의 삶에 대하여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의인이란 일반적인 의미에서 의로운 사람이나 죄가 없는 사람을 뜻하는 것이 아니라 의를 소중히 여기고 추구하는 사람으로 이해해야 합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을 경외하기에 그분의 뜻에 맞게 살려고 힘쓰는 사람이 의인입니다. 이런 의인은 하나님의 말씀을 소중히 여겨 그 말씀대로 행하기를 힘씁니다. 그러기에 자기 자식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도록 매로 쳐서 가르치는 일에 부지런합니다.
이렇게 함이 자식을 사랑하는 것임을 알기 때문입니다. 사랑한답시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아니하여 그릇 행하는 자식을 매로 때려 가르치지 못하는 자는 사실상 자식을 미워하는 것이라는 사실을 알려준 구절은 어디입니까? 24절, 매를 아끼는 자는 그의 자식을 미워함이라. 자식을 사랑하는 자는 근실이 징계하느니라. 아멘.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허물과 죄악으로 죽었던 저희들을 구원하여 주시고 하나님 나라와 그의 의에 대하여 산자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안에 진리의 성령님이 계시고 의의 말씀을 허락하셨사오니 주님 도와주시어서 그 의의 말씀을 따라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우리의 가정에서 우리 자녀들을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으로 근실이 징계하며 바르고 반듯하게 잘 가르쳐 양육하는 그 은혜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부모들이 각각의 가정에서 부모로서의 청지기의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성령님 역사하여 주시어서 가정과 자녀들이 복을 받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